저는 권면을 세 가지를 하겠습니다. 목사로서 또 내지는 기자로서, 신문사 기자로서 이런 총회 설립이라든가 교회 설립이라든가 취재를 많이 가봤잖아요. 갔을 때 저거는 아닌데 라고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해봤어요. 총회 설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글로벌 총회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왜냐하면 제가 아는 지인 목사님이 또 글로벌 총회를 하고 있고, 근데 여기서도 글로벌 총회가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, 하여튼 하나님께서 소명과 사명을 주셔서 글로벌 총회가 또 글로벌 총회 신학연구원이 세워진 줄 믿습니다.
아멘.
첫째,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바랍니다.
아멘.
권면의 첫째로 저는 우리 이사장, 총회장님하고 교수님들에게 권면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학생들을, 신학생들을 양육을 할 때 정말 그 학생들을 소명과 사명의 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잘 양육해 주시기를 권면합니다. 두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총회와 신학 연구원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. 또한 세 번째, 사람을 만드는 총회와 신학 연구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요즘에는 신학, 얼마 전에 집사였는데 신학을 해가지고 목사가 되면 선배 목사가 없어요. 너도 목사 나도 목사. 스승이라는 승자가 없어요. 그냥 막 먹어요. 아, 이게 참 문제구나. 그걸 어디서 해야 되느냐? 신학교에서 잘 가르쳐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권면은 말씀대로 가르치십시오. 성경에서 가라가면 가고 쓰라가면 쓰고 오로지 말씀이, 성경 말씀이 교과서, 그 말씀대로 좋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꾼으로 만드시는 우리 교수님들, 또 총회가 되시기를 권면합니다.